내가 이재명 새 별명을 정했어. 억강선생. 대통령이 되면 강자를 억압하겠다고 선언한 시대의 영웅 억강 이재명 선생. 억강부약, 억강부약. 강자를 억압하고 약자를 돕는다. 이 억강부약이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아마도 가장 섹시한 슬로건일 거야. 진짜 나 이걸 듣자마자 혼자 막 소리를 내서 웃었다. 특권과 반칙에 기반한 강자의 욕망을 절제시키고 약자의 삶을 보듬는 억강부약 정치로 모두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을 향해 가야 한다. 거의 무슨 홍길동이 활빈당을 세우면서 할 것 같은 그런 소리야. 홍길동이 해도 그걸 지금 하면 오바스럽게 들리는 얘기인데 그걸 대선을 나가겠다는 인간이 하고 있는 거야. 억강부약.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속은 아무리 썩어 있어도 겉으로는 다들 사회 통합을 외치고 모두를 존중한다고 하고 모두가 우리 국민이라고 하고 여기다가는 여기에 어떻게 잘해줄 건지를 설명하고 저기에 가서는 저기에다 어떻게 잘해줄 건지를 얘기하고 사람이 먼저라고 하고 이런 게 다 기본 자세야. 대한민국을 갈갈이 찢어놓은 문재인도 겉으로는 그렇게 말 안 해. 통합하겠다고 하고 화합하겠다고 하지. 그런데 이재명은 다른 거야. 이재명은 합니다 하더니 진짜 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저는 국민의 일부를 억압하겠습니다. 국민의 일부를 억압해서 그 돈을 나머지에게 뿌리겠습니다. 이게 이재명 행정부, 뭐 이름을 붙이자면 뭐쯤 될까? 뭐 찢는 정부? 이 찢는 정부의 공식적인 비전인 거야, 이게. 기본 전제부터 틀려 먹었어. 특권과 반칙에 기반한 강자의 욕망. 그게 뭔데? 그게 뭔데 대체? 강자의 욕망은 늘 특권과 반칙에 기반한다는 뜻인가? 아니면 약자는 반칙에 기반해도 억압하지 않고 강자는 억압하겠다는 뜻인가? 강자는 누구고 약자는 누군데? 명확한 정의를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1번부터 나와 엎드려 내가 당선될 때까지 1번부터 그냥 차례로 조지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 지금 이 사람은 강함으로 표현되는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부유함 그 자체를 뭔가 불공정하고 부도덕하고 부패한 걸로 몰아가고 있는 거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이 올 때까지 49를 억압해서 51이 배불러지면 어쨌든 선거에서 이기니까? 그 얘긴가 지금? 인류 역사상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표방하던 놈들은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 모든 인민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다는 것. 자기들만 잘 사는 사회를 만들었다는 것. 인민들을 춥고 배고프게 만들어 놓고 그걸 해방이라고 주장했다는 것. 모두가 잘 산다.
듣기엔 좋은지 몰라도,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제정신 박힌 사람이라면 모두가 잘 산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역겨움이 치솟아야 정상이야. 모두가 잘 산다는 말의 의미는 실제로 모두가 잘 산다는 뜻이 아니거든. 남보다 잘 사는 사람이 없어지게 만들겠다는 뜻이거든. 온 국민이 길에 주저앉아서 감자 배급이나 받고 살아도 감자를 남보다 더 먹는 사람이 없는 한, 모두가 똑같이 굶고 있는 한 모두가 다 같이 잘 사는 사회다. 이게 쟤네들이 이야기하는 모두가 잘 사는 사회의 모습이야. 내 말이 과장 같은가? 내 말이 과장으로 들리나? 아니, 인류 역사가 증명을 한다니까. 단 하나의 예외도 없어. 마르크스가 지금 살아 돌아와도 단 하나의 예외도 설명할 수 없어. 왜냐? 실제로 예외가 없거든. 모두가 잘 사는 사회는 모두 다 망했거든. 그것도 참담하고 비참하게 망했거든. 역사적으로 공정한 나라는 흥했고 불공정한 나라는 망했습니다. 맞는 말인데 여기에서 이재명이 말하는 공정이란 실제로 나라를 망하지 않게 해주는 공정이랑은 완전히 다른 얘기야. 이재명은 이 연설에서 이렇게 말을 하거든. 저성장이 문제인데 저성장은 불공정과 불평등 때문에 일어난다. 그러니까 국가가 나서서 분배를 해서 말 그대로 억강을 해서 부약을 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건데, 나라를 지켜주는 공정, 나라를 성장시켜주는 공정이란 성과를 올린 사람에게 보상이 주어지는 사회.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뭐지? 이게 뭐다?
자본주의 시장경제체제?
자본주의 시장경제체제야. 성과를 적게 올린 사람은 보상을 적게 받고 성과를 많이 올린 사람은 보상을 많이 받는 체제. 그게 공정이야. 그게 인류 역사를 지탱해온 공정이야. 그게 인류를 성장시켜왔고 그게 인류를 유지시켜온 거야. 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들은 누군가가 보상을 받기 위해서 만들어낸 창조물들이야. 위대한 발명품들, 과학적 발견들, 의학의 발달, 기술의 발달, 전부 다 누군가가 시장에서 보상을 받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야. 그게 공정이라고. 내가 10시간 걸려서 만든 빵보다 제빵장이 5분 만에 대충 만들어낸 빵이 훨씬 더 비싸게 팔리는 것. 그게 공정이고 그게 정의야. 그게 나라들을 망하지 않게 지켜준 공정이라고. 강자를 억압해서 약자에게 나눠주겠다는 식의 아이디어가 공정일 수는 없는 거지. 그게 누구한테 공정이야? 부약을 받은 사람은 그게 공정하다고 느낄지 모르지. 그러나 억강을 당한 사람도 그게 공정이라고 느낄까? 네 놈의 욕망은 반칙이다! 이렇게 도장이 찍힌 사람도 과연 그걸 공정하다고 느낄까? 그게 무슨 공정이야? 그게 무슨 공정이야? 그건 그냥 프롤레타리아 레볼루션이야. 그게 무슨 공정이야? 그건 그냥 표팔리즘이야. 49%를 조져도 51%만 나를 지지한다면 뽑힌다. 그게 무슨 공정이야? 이재명의 선대 머저리들은 하다못해 정의로운 척이라도 했지. 이재명은 아예 그냥 강자를 억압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나왔어. 뭐 말라 죽은 공정인데 그게 대체. 대기업 총수들 전부 광화문에 끌어내서 인민재판하고 재산을 전부 몰수해서 나눠주면 그게 공정이야? 그게 공정인가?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고 앉아있는 거야? 다른 정치인들이 시장에 대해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화가 나, 화가 난다고. 사람이 몰라도 어떻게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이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대통령을 해먹고 국회의원을 해먹는 인간들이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되나. 그런데 이재명은 아니야. 이재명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웃음이 나와. 이재명은 사람을 웃게 해. 이재명은 행복 전도사야. 대부업 이자를 무조건 그냥 낮추면 저신용자들이 이자를 적게 내서 다 잘 살게 된다. 지를 않나. 기본소득 가지고 외국 교수 논문을 거꾸로 이야기를 했다가 오죽하면 그 교수가 직접 나서서 내 말을 왜곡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게 만들고, 기본소득은 재원을 어디서 마련하느냐는 질문부터 저항이 너무 거세. 그러니까 들고 나온 게 뭐냐? 기본 대출. 전 국민에게 1,000만 원을 대출을 해주는데 예산이 1조 원이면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시중은행 대출의 미상환율이 0.1에서 0.2% 수준이니까 그걸 그대로 대입하면 정부 예산도 1조 원만 쓰면 된다는 건데, 은행에서 심사하고 담보 잡고 안 되면 보증까지 세워서 빌려주는 돈이랑 전 국민 묻지마 대출의 미상환율이 동일할 거라는 초등학생도 안 할 생각을 그대로 그냥 입 밖으로 내고 있는 사람. 이재명 기적의 경제학은 뭐 너무 유명한 얘기라서 말할 필요도 없지. 누가 호텔에 10만 원짜리 예약을 하면 그 10만 원이 돌고 돌아서 경제를 살리고 나중에 예약을 취소하면 돈은 아무도 안 썼는데 다 부자가 된다는, 경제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어? 뭐라고? 싶은 그런 얘기를 당당하게 이름을 걸고 하는 사람. 이 말대로라면 돈도 필요 없어. 돈에다가 그냥 100만 원이라고 쓴 다음에 한 바퀴, 이 돌을 한 바퀴 돌리면 모든 경제 주체가 100만 원어치만큼 부자가 되는 거야.
1억을 쓰면은?
1억 원을 쓰면 1억 원만큼 부자가 되는 거지. 자, 1억짜리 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호텔이 가구를 1억 원어치 주문합니다. 그러면 가구점은 치킨을 1억 원어치 사 먹습니다. 치킨집은 문방구에서 볼펜 1억 원어치를 삽니다. 문방구는 이제 호텔에 빌렸던 돈 1억 원을 갚습니다. 돌로 갚은 거야. 이제 호텔은 1억 원짜리 돌을 버려. 그러면 모두가 1억 원 매출이 생겼네. 도지사님 감사.
안 버리고 한 바퀴 더 돌리면 이제는 2억 원을 벌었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왜 이재명 같은 사람들에게 끌릴까? 어? 이재명 왜 좋아하세요? 물어보면은 뭐 일 잘하는 사람이다.
항상 일 잘하는 사람이라 그러지.
그리고 뭐 추진력 있는 사람이다. 막 이런 걸 늘, 이런 이미지가 늘 따라다니더라고.
사람들은 삶에 그리고 세상에 불만이 있어. 당연한 거야. 불만이 없을 수는 없어. 그게 세상이고 그게 삶이야. 그냥 삶에 좋은 점도 있고 불만도 있는 거야, 항상. 그리고 더군다나 한국인들은 실제로 통계적으로 경제 규모나 실제로 누리고 있는 삶에 비해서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야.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는 해소할 수 없는 불만이 있어. 없애겠다고 덤비면 안 되는 불만도 있어. 그런데 상당수의 정치인들은 이 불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해. 뭐 분노하라 이따위 책을 실제로 써서 내고 있으니까 말 다 했지. 그러니까 뭔가 그냥 큰 소리로 떠들면서 드라이브만 걸면 사람들이 단순하게 뭔가 나아지고 있다, 저 사람은 뭔가 하고 있다, 뭔가 나의 삶을 개선시키고 있다고 생각해 버리는 거야. 내가 늘 예시로 드는 거 있잖아. 중동 독감 때 서울시에서 공공장소 여기저기에 살충제를 뿌렸어. 살충제로 바이러스가 죽나? 바이러스가 벌레냐? 곤충이냐? 아니, 안 죽어요. 그런데 그냥 뭔가 하는 척 쇼를 보여주는 거야. 실제로 사람들 반응도 그래. 뭐 안전해진 듯한 느낌이 든다. 이딴 소리를 하고 찬사를 보낸다고. 거기에다가 똑같이 중동 독감 때 이재명은 뭘 했느냐? 격리 대상자 신상을 공개해버렸어.
맞아.
내가 수도 없이 이야기하지만 개인 신상 공개는 방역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그냥 까버리는 거야. 왜? 뭔가 했다는 느낌을 주니까. 저는 주민의 안전을 위해 격리 대상의 개인정보를 공개합니다. 왜요? 그게 무슨 역할을 하는데요? 아, 뭐 의미는 없지만 일단 합니다. 음? 이게 이재명 슬로건이잖아. 이재명은 합니다. 일단이 생략돼 있는 거지. 이재명은 일단 그냥 합니다. 빚 늘려서 돈 뿌리는 거 못하는 사람 없어. 그 뒷일을 생각하니까 안 하는 거지. 지금 이 무능력 공산주의 정부조차도 돈 뿌린다고 하면 내부에서 안 된다, 그럴 돈이 없다고 계속 반대가 나와.
맞아.
그걸로 지들끼리 싸우고 경질하고 무슨 격노하고 이러고 있잖아. 그런데 이재명은 그냥 합니다. 빚이 늘었다고요? 빚 늘어도 된다! 이러는 거야. 자기 뜻에 반대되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 단지 연구를 했다는 이유로 징계하라고 길길이 날뛰고 이런 사람이라고. 분배가 안 돼서 저성장이 왔다. 국가가 분배를 강제로 하면 성장할 거다. 생 거짓말이야. 인류 역사상 그런 일은 없어. 인류 역사에서 분배로 성장한 나라는 단 한 번도 없었어. 복지로 성장한 나라는 단 한 번도 등장한 적 없어. 왜?
내가 말했잖아. 성장은 보상이 주어질 것이라는 믿음에서 오는 거야. 채용이 언제 일어나느냐? 내가 늘 이야기하잖아. 채용은 언제 일어나? 회사가 돈을 더 벌 것이라는 기대에서 채용이 일어나는 거야. 마찬가지야. 성장은 보상이 주어질 것이라는 믿음에서 오는 거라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나의 재능과 나의 아이디어와 나의 열정으로 낸 성과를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다는 믿음에서 성장이 오는 거야. 억강을 당하지 않는다는 믿음에서 성장이 온다는 거야. 앵거스 디턴 같은 노벨상 받은 교수가 불평등이야말로 인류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다 라고 늘 이야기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야. 같은 맥락이라고. 저성장을 비판하면서 억강을 하겠다. 이 얘기는 마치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으니까 이틀 정도만 더 굶어보자. 그러면 배가 안 고파질 거다. 이런 말이랑 같은 얘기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돼. 억강부약으로 성장한 사회는 없어. 정부에서 돈을 뿌려서 성장하고 부강해진 나라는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야. 수많은 망한 나라들이 그걸 증명하고 있어. 이미 그걸 증명하고 있다고. 역사가 그걸 증명한다고.